합니다. 오늘 문장식 목사님 일 부, 이 부 우리 금은별 목사님 강의하겠어요. 자, 우리 오늘 이성한 목사님 예, 멀리 필리핀에서 기도를 한번 쏘아줘야 하나님 역사가 또 오늘 일어나겠어요. 예, 자, 이성한 목사님 오늘 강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 말씀을 나눕니다. 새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도와주시고 이 깊은 복음을 널리 널리 전파하며 제자 삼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강의를 담당하실 문장식 목사님과 김 목사님에게 성령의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그 입술을 주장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큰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우리 문장식 목사님 환영합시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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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네.
오늘은 어, 은혜와 믿음 제사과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립니다. 세 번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립니다.
나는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립니다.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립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하셨음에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과 은혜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치유에 관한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통해 완전하게 드러난 은혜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친절하시게도 우리 금을병 목사님께서 가로 안에 빨간색으로 다 표시해 주셔서 어, 함께 보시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교사용이에요. <laughs>
예수님이 하신 일은 선한 일이었고 그것은 바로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치유하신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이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할 것이라고 증거합니다. 이사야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먹, 먹는다고 하면 좀 내용이 <laughs> 그런 것 같아서 이사야서 오 장 이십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삼는 자들은 있을진저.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병든 자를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도행전에서는 선한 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록한다는 표현을 썼는데요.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실 때 기록된 말씀으로 대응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와 같은 말씀, 이 상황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기록된 말씀에 주의하면서 아, 대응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데 이 병자, 병든 자를 치유하는 것이 악에, 악에 속한 것처럼 말하는 종교인들이 있다면 그들은 선을 악하다 하며 악을 선하다고 말하는 부류에 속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선한 일로 보였거늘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이 말씀의 전후 배경을 잘 아실 텐데요. 아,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죠.
음. 음.
그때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의 권능을 힘입어서 선한 일을 많이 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보여주었는데 그 가운데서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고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기름 하셨음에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하나님이 함께 아멘.
아멘.
위의 말씀에서 사람을 눌리고 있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분명히 마귀라고 증거합니다. 한편 이 내용을 대부분의 교회들이 병든 것, 사업의 실패, 문제 등에 눌린 것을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는 도구로 사용하신다고 해석하고 가르치며 사람을 위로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위와 아래가 뒤바뀐 주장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선을 악하다고 하며 악을 선하다고 하는 말은 분명히 배격해야 합니다. 마귀에게 눌린 것을 이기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이 마귀에게 눌린 일을 마치 하나님의 일처럼 구별하지 못한다면 그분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용하셔서 다른 사람들의 삶 속에서 선한 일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육 장 구 절 함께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어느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네, 이 말씀도 이 전후 배경을 우리가 알 때 더 명확하실 줄 압니다. 어, 잘 아시겠지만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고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가 이렇게 엿보면서 흠을 잡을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오그라든 사람을 일어나서 가운데 서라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손 오그라든 사람이 가운데 딱 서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이렇게 질문하시면서 그들을 둘러보시면서 그 손 오그라든 사람에게 내 손을 내밀라고 명하시니 그의 손이 회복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순간 고백 함께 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악이 아닌 선을 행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악이 아닌, 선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리고 죽음이 아닌 생명을 구하는 것이다.
구하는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대속의 은혜를 누린다.
하나님의 안에서 나는
나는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나는 믿음으로 선한 일인 치유를 선포하며 나는 믿음으로 건강한 생명을 누린다.
나는 선한 일인 치유를 선포하며 생명을 누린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악, 악이 아닌 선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리고 죽음이 아닌 생명을 구하는 것이다.
구하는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대속의 은혜를 누린다.
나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나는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나는 믿음으로 선한 일인 치유를 선포하며 나는 믿음으로 건강한 생명을 누린다.
나는 누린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깊은 덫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사 절 그리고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너희가 알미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온전하고 구비하여 없게 하려 함이라.
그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당한 아멘.
당신은 삶에 찾아왔던 비극적인 일들에 대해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았습니까?
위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조절하고 계신다라는 가르침으로 오랫동안 왜곡되어 사용되었습니다. 이미 그런 편견을 갖고 있다면 이 구절에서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없습니다. 이것은 마치 수년간 지나다닌 오래된 흙길과도 같습니다. 길에 움푹 파인 덫이 너무 깊어서 지나갈 때마다 그곳에 빠지게 되죠. 너무 오랜 세월을 그렇게 배워왔기에 결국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와 반대로 덫을 메꾸지 않고 계속 빠지고 또 빠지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라 해석한 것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내를 주시기 위해 우리의 삶에 고난을 보내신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말씀을 그렇게 가르치죠. 인내를 원하면 고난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고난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이 종교의 덫에서, 이, 이러한 내용들은 종교적인 사고방식에서 잘못 말씀을 해석한 데서 오는 그런 결과들이죠. 지금은 종교의 덫에서 벗어나 은혜와 믿음을 누릴 성령의 때가 왔습니다.
아멘.
참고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사 절이 기록된 그 말씀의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시험을 받지도 또 시험을 하지도 않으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오직 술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아멘.
자, 견디는 믿음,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것은 우리의 배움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주는 인내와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성경이 이로써 소망을 가지게 아멘.
예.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에 주목해 보십시오. 인내는 성경 말씀을 아는 데서 옵니다. 성경이 주는 인내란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된 믿음을 일컫는 말입니다. 인내는 순간적이 아닌 오랜 시간 지속되는 혹은 견디는 믿음입니다. 인내는 오직 믿기만 하는 것이며 또한 계속해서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는 인내가 성경 말씀에서 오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곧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우리는 우리로 하여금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함이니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예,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곧 성경이 주는 인내와 이런 말씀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킹제임스 버전 한글 번역이 이렇게 표현됐는데 새 번역 성경을 읽어봐도 같은 내용으로 이렇게 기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내가 말씀에서 오는 것처럼 믿음도 말씀을 들음에서 옵니다. 또한 둘 다 성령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함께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clears throat> 양선과 충성
인내와 자비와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원어와 킹제임스 버전에는 충성이 믿음으로 표기되어 있다 했습니다. 어, 정말 그런가 해서 제가 바이블렉스를 확인해 봤는데요. 이 충성이라는 단어가 스트롱 코드는 사천백이 번이고요. 피스티스라고 해서 믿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거듭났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과 인내는 거듭난 영의 열매입니다. 인내는 고난을 통해 오지 않습니다. 그랬다면 가장 많이 고난받은 사람이 가장 인내가 많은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심한 고생의 결과로 거룩해지고 인내가 많아진 사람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인내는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 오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열매인 인내를 당신 안에 이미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고갈시킬 만큼 대단한 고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치 더 능력 있는 군인이 되기 위해 적군이 나를 공격해, 공격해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하는 군인이 없다는 말이죠. 적군이 다가오는 걸 확인했을 때 그들은 자신을 도와 더 능력 있는 군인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란 걸 알기 때문에 바로 달려나가 적군을 맞이하고 환영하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하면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원수 마귀도 우리를 더 능력 있는 그리스도로 만들어주게 오지 않습니다. 마귀는 우리를 죽이러 옵니다. 고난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보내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고난이 올 때마다 달려나가 맞이하고 주님께서 주신 것을 반기며 환영해야 되겠죠. 그것은 하나님을 악하다고 하는 것이고 그렇게 믿는다면 사탄은 그것을 이용해서 우리의 생명을 도둑질하고 죽이려 할 것입니다.
오늘 사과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의 뜻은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입니다. 여기서 다른 믿음이 다른 삶을 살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의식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뜻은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계속해서 먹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clears throat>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이는 그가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은혜의 영광을
양들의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양들의 큰 영원한 모든 선한 자기 뜻을 행하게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영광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알고 찬송하게 된다면 우리는 주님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정리하겠습니다. 예, 마귀에게 눌린 자가 우리를 통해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사명을 다하는 날까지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릴 자격이 주어졌는데 그 비결은 오직 믿음입니다.
네.
우리 함께 고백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성경이
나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반대로 해석하지
반대로 해석하지 않는다.
않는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인내를 선물 받았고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인내를 선물 받았고 그것은 새로운 존재가 된 나에게 영의 열매다.
영의 나는
나는 성령의 열매인 인내를 지속적인 믿음 위에 세워진다.
인내로 세워진다.
나는
나는
나는 값없이 받은 은혜와 믿음으로 말씀을 고백하며 그분의 장성한 분량까지 살아간다.
믿음으로 말씀을 고백하며 그분의 장성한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린다. 세 번 함께 선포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을 조화를 누린다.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린다.
조화를 누린다.
나는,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린다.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의 조화를 누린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십자가 군병들아 찬송은 금을, 금은별 목사님의 특송 바친다는 뜻입니까? 어떻게 저보러 하라는 뜻일까요?
문 목사님, 문 목사님 하라는 것. <laughs> 일 절만 같이 할까요?
네.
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깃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그늘이사 이기게 하시네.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문장식 목사님 고맙습니다. 자, 우리 한 줄 고백 어, 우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영태 선교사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서진 선교사님. 서진 선교사님 마이크 소, 볼륨 마이크는 켜졌는데 어 볼륨이
믿음으로 의롭게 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성환 선교사님.
예.
예.
어, 예수님께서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하시는 치유 사역을 하신 것처럼 저도 계속 치유 사역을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서정식 목사님.
예, 오늘 말씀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그 십자가를 너무 고난으로 해석을 해갖고 고난을 꼭 받아야만 되는 것처럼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십자가를 고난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그 예수님의 사명이다.
따라서 우리 각자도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을 꼭 고난을 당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사명을 찾아서 사명 완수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라.
음. 아멘.
저는 이런 이렇게 해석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아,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뭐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리라.
음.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데보라 정성스님. 예.
나는 은혜로 대속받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삶을 날마다 누리며 주님을 닮아갑니다.
음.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나 성스님.
음, 아멘.
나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믿으며 나는 값없이 받은 은혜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고백하며 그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갑니다.
음. 아멘.
아멘. 아멘. 정혜동 목사님.
에, 나는 은혜로 대속받은 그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이제 의롭게 되는 그런 삶을 날마다 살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일무 성사님.
나는 값없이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늘 믿음 안에 말씀을 고백하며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제임스 최 성사님.
나는 오직 말씀, 오직 믿음, 오직 은혜로 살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제임스 목사님 사모님은 어디 가셨어요?
아, 지금 밑에 지금 그 오늘 그 새벽에 좀 손- 손님들이 와서 지금 아직 밑에 본당에 있습니다.
<laughs>